자, 이십사 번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어, 크리스찬의 자유와 연결돼서 계속 표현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양심의 자유, 즉 신앙의 자유가 교회의 권세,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권세 안에서 두드러지게 어떻게 표현되어져야 하는가. 그리고 물론 나중에 이제 세속 권세와도 연결이 되겠지만 결국은 교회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양심을 가지고, 즉 하나님이 주신 그 양심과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표현하고 있는 방식 중에서 어, 이제 교회 권세와 관련된 부분을 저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우리의 자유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오히려 내 맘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질서에 따라서, 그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고 그 실, 그 질서에, 그 권세에 복종하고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자유를 더 풍성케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그런 어떤 사고를 가지고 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논쟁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지향한다. 곧 교회가 주의 영의 다스림을 받을 때 말씀 없이도 어디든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고 오직 참된 것만을 생각할, 생각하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다. 좀 맞는 것 같으면서도 어, 문제가 있는 거죠. 주의 영을 다스림을 받을 때 당연히 교회는 그리스, 어, 성령의 다스림을 받죠. 그때는 말씀도 없고 없이 참된 것으로 갈 수 있다. 그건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가 주의 영으로 다스림을 받기 때문에 말씀을 벗어나서는 어디든 안전하게 갈 수 없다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말씀을 벗어나서는 참된 것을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교회에 관한 그들의 견해를 다 인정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그들의 전통을 옹호하는 데 별로 도움을 주지 못할 것이다. 이는 그들이 믿기로, 믿기로 목회자들 사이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회의 진리가 머무르지 않고 공의회에서 확연히 드러나지 않으면 교회 자체가 존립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리를 정하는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인간에게로 확 떨어진 거예요. 인간 목회자 아니면 목회자들의 회의인 공의의 회의로 확 수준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마치 진리를 인간이 인정하는 방식. 이건 전형적으로 세상의 방식이고 철학의 방식인 거죠.
하지만 이런 주장은 선지자들이 그들의 시대에 관해 우리에게 남겨놓은 증언들이 참이라고 한다면 항상 옳다고 보기는 매우 어렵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한다. 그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다 자기 길로 돌이키며 어디 있든 어디 있는 자이든 자기 이만 도모하며. 이러면 이 사람들이 진짜 파수꾼이에요. 우리가 파수꾼 알잖아요. 구약의 파수꾼은 지키는 자란 말이에요. 그 성을 지키는 자예요. 근데 그 성을 지키는 자가 소경이고 무지하다고, 그리고 벙어리, 제대로 목소리를 내야 될 때 못 내는 자라면 그 자가 뭘 할 수 있겠냐고. 파수꾼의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자기의 이만, 자기 배만 불리려고 하는 자랑 똑같지 않느냐는. 그런 자의 말을 들어봤자 그 성이 제대로 지켜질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직분이 교회의 권세를 정의하는 게 아닙니다. 큰일 나죠, 그러면. 자, 예레미야도 이렇게 말한다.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람하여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 예레미야 선지자가 왜 그렇게 자기 민족을 향하여서 자기 민족 때문에 울었습니까? 백성들의 무지함도 있지만 백성들이 그렇게 무지하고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그 당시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자들이잖아요. 제사장들, 그 백성들을 올바르게 또 제사도 드려줘야 되지만 제사만 드려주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들의 신앙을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자들인데 선지자도 제사장도 최소한 선지자가 잘못했으면 제사장이라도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되고, 제사장이 잘못했으면 선지자, 선지자, 선지자라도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서 그 잘못을 지적해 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예레미야 시대 때는 어땠다는 거예요? 둘 다 선지자도 그렇고 제사장도 그렇고 다 어떻다고? 거짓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백성들, 그들을 따라가야 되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백성들은 오죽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그, 그 애통함을 가지고 울 수밖에 없던 거죠. 또 이런 말도 있다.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도다. 마치 미래를, 이 당시 표현이죠. 그죠? 예레미야 당시의 표현이지만 중세 그 천년 암흑기와 어떤 면에서는 지금까지도 내다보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죠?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하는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다.
자, 근데 보세요. 말씀이지만 거짓 선지자라고 표현되기도 하지만 선지자라고 통칭하잖아요. 하나님 어느 시대 때에는 그 선지자들 전체를 비난하시는 거예요. 비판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잘 보세요. 선지자 직분이라고 하는 것을 비판하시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선지자 직분을 가진 자들이 타락한 것을 비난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이 어, 목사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직접 비판하시진 않겠지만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서 그렇다라고 해서 목사가 없어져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릇된 목사들을 분별해낼 수 있어야죠. 중세 천년기도 그런 차원에서 마찬가지예요. 교황이란 직분은 아예 하나님 주시지도 않았지만 거길 통해서 들려오는 것은 거짓일 수밖에 없다라는 증거예요. 에스겔 역시 이렇게 말한다. 그 가운데 선지자들이 배역함이 우는 사자가 식물을 움킨 같아도다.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 시대입니까? 선지자들은 정말 자기네 것까지 다 내어주면서라도 백성들을 올바로 이끌어가야 되는데 성, 선지자들이 배역하여서 식물을 자기네들만 움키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돼버렸으니 백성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냐는 거죠. 안 되죠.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전제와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로 그 가운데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희한하게 같이 타락하죠. 그죠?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분변치 아니하였다. 또 에스겔서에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사람들에게 일단 신비하게 보이죠. 그죠? 이상을 보고 거짓 복수를 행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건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죠. 스바냐도 이렇게 말한다라는, 그 선지자들은 위인이 경솔하고 간사한 자요 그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더라. 참 희한하죠. 구약에도 선지자가 타락하면 제사장도 타락하고 제사장이 타락하면 선지자도 타락하고, 이게 결국은 뭐예요? 교회의 타락인 거죠. 이뿐 아니라 그리스도와 그의 사도들이 얼마나 자주 목회자들에 의해 설교, 목회자들에 의해 교회에 아주 큰 위험이 닥칠 것을 예고하였는가. 아예서 각주를 빼버렸어요. 그래서 어, 한번 읽어봅시다. 읽어보면 일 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위에 이제 마태복음, 뭐 사도행전, 데살로니가 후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쭉 나오죠. 베드로후서까지. 자, 보시면 각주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게 하였으며, 또 이번에 거짓 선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삼 번에 이십구 절이죠.
내가 떠난 후 흉악한 이리가 너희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심지어 누구까지도? 제자들까지도 끌어들이려고 한다는. 각주 사 번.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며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신약시대잖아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만 자칭 예수가 백 명이 넘는 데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보면 얼마나 많아요. 오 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을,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니라 하셨으니. 각주 육 번 육 절이죠. 저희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아무리 배워도 진리의 지식에 못 이른다는. 어리석은 자한테 배워도 어떻게 진리의 지식에 이르겠어요? 칠 번, 각주 칠 번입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니라. 각주 팔 번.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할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구약시대에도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다 타락했다면 신약시대는 교회의 목회자들이 이렇게 타락하고 있더라고요. 걱정스럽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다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분별력을 목회자들도 당연히 가져야 되고 성도들도 가져야 돼요. 뭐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삼백구 페이지. 그런데 이런 신뢰들을 열거하느라 많은 지면을 할애하지 않아도 그, 우리는 그들의 시대뿐 아니라 거의 모든 시대의 사례들을 통하여 일깨움을 받는다. 그죠? 신구약뿐만 아니라 교회사 전체를 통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항상 목회자들 품속에만 간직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과 교회의 온전함이 그들의 상태에 달려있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오해하지 말으셔야 돼요. 늘 목회자들은 진리를 간직하고 있어야 되고 교회는 온전함을 달, 향해 달려가야 되지만 반대로 그렇다라고 해서 목회자들이 꼭 진리만 갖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가 무조건 온전함이 있다라고 말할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교회의 평화와 안녕의 보존을 위해 세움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교회의 지도자 겸 파수꾼이 되는 것은 물론 당연하다. 하지만 책임을 완수하는 것과 완수하지 못한 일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은 다른 일이다. 분명히 하나님이 목회자들에게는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분명히 목회자들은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맡겨주신 그 일을 생각할 때에. 그러나 우리가 하는 이 말을 곡해하여, 즉 오해하여 내가 목회자들의 권위를 무차별적으로 지각 없이 아무 분별 없이 떨어뜨리려 한다 생각해서는 안 될 것이다. 왜냐하면 칼빈 스스로도 목회자잖아요. 그 권위를 떨어뜨리려는 게 아니라 올바로 더 세우기 위하기, 위함이더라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다. 뭐냐면 그들에 대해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죠? 구별하라는 거예요. 이건 판단하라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목회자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라 해서 곧바로 목회자로 생각해 줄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참, 칼빈은 냉정하죠. 그죠? 음. 정말이지 우리는 다음과 같이 꼭 생각해야만 합니다. 곧 그들의 사역 전체는 하나님 말씀 사역에 한정되어 있고, 그래요. 여기에만 머무르라는 거예요. 그들의 지혜 전체는 그의 말씀을 아는 것에 한정되어 있고, 그들의 구변 전체는 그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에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해야만 한다. 그들의 구변이니까 언변이에요, 언변. 말하는 그런 모든 내용들이 특히나 말씀 선포에 한정되어져 있어야 되는데 설교 시간에 다른 거 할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전에도 욥기 살펴봤지만 오늘도 솔직히 본문을 충분히 다 나가지도 못했어요. 한 시간 넘도록 했는데도. 딴 얘기할 시간이 없, 없어요. 근데 요즘엔 설교 시간에 참 다른 것들로 너무 많이 채워진다라는 게 안타까운 게 아니라 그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칼빈의 생각으로는. 만약 그들이 이 원칙에서 벗어난다면 기억하세요. 말씀 사역에 한정되어 있고 그 지혜는 말씀을 아는 것에 한정되어 있고 그들의 언변, 모든 말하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에 한정되어져 있다. 이게 올바른 목회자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원칙에서 벗어난다면 그들이 선지자들이든 감독들이든 박사들이든, 그러니까 교사들이겠죠. 지금으로 하면 교수들이든 혹은 그보다 제 아무리 더 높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생각이 어리석고 우둔한 자들, 말을 더듬는 자들, 모든 면에서 불성실한 자들, 직무를 유기하는 자들로 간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주 냉정한 평가죠. 그러나 분명한 평가입니다.
나는 어느 한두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다. 목회자 무리 전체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그들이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자기들 마음대로 행동한다면 그들은 미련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미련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세상에서 목회자를 평가하는 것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에서 평가하는 것도 그렇고 그 사람이 얼마나, 그 목회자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무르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만 행하고 있는가를 살피는 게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학교는 어디 나오고 스펙은 어디 나오고 뭐 설교는 얼마나 재밌게 하고 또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고 뭐 얼마나 또 뭐 부흥시키려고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뭐 청빙을 받거나 뭐 이랬을 때 보면 아, 비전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목회 비전 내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부교역자 때도 그렇고. 여러분 목회 비전은요, 모든 목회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겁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사역에 한정되어 있고 모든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고 말씀을 올바로 잘 선포하는 것. 이게 목회 비전이죠. 근데 다 다른 거를 원해요. 어떻, 어, 얼마만큼 부흥시킬 겁니까? 그래서 어, 제가 아는 경우에 청빙 조건에 위임을 시켜주는데 그런 것도 봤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지금 이 정도로 뭐가 본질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교회 이제 새로운 목사님이 오셔야 되는데 목사님이 와서 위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예를 들어서 뭐 삼 년 안에 성도를 기존 성도에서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늘려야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흥시키라는 거죠. 당연히 부흥시켜야 되는 건 맞지만 그 부흥이 그런 숫자적 부흥이라면 그렇지 못하면 위임 안 해주겠다. 그럼 삼 년 뒤에는 다시 신임을 물어서 뭐 이렇게 나가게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겠다. 우리는 부흥하는 목사님을 데려오겠다. 그 부흥의 개념이 단순히 숫자 노름이라고 한다면, 근데 이런 교회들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교회를 가게 된 목사는 뭐에 치중할 수밖에 없을까요? 명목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지만 자기가 한마디로 삼 년 뒤에 이 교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위임 목사로 살아남기 위해서 갖은 수단과 방법을 다 써서 뭘 해야 돼요? 그 조건에 맞춰야죠. 교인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늘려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어떤 프로그램을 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많이 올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까? 그 말씀 안에만 머물러 있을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많이 올까? 어떻게 해야 성도들이 많이 올까? 이것만 연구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 내가 삼 년 뒤에 살아남아야 되니까.
중세 로마 카톨릭과 뭐가 달라지냐는 거예요. 비판할 내용이 하나도 없어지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참 그런 차원에서 걱정입니다. 자, 하지만 그들은 오직 자기네가 목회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거부하고 고삐가 풀린 채 방종에 스스로 내맡긴, 마치 여호수아는 목회자가 아니었던 것처럼 말이야. 여호수아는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했다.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진리의 빛이 자기네를 저버릴 수 없고 하나님의 영이 계속 자기네 안에 거하고 교회가 자기네 때문에 유지되고 자기네가 없으면 교회도 소멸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설득한다. 무식한 사람들이죠. 교만한 사람들이고. 우리가 없어도요. 냉정하게 제가 없어도 반석튤립교회는 잘 돌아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없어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누가 계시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감히 그 하나님 앞에서, 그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없으면 교회가 유지, 유지되지 않는다? 내가 없으면 이 교회 무너진다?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근데 이 교만함이 너무 많아요. 마치 하나님의 심판이 더 이상 행해지지 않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이다. 즉 선지자들이 그들 시대의 사람들을 책망했던 것과 같은 일이 이제 일어날 수 없다는 말이다. 선지자들은 이렇게 말했다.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또 이렇게 말했다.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모략이 없어질 것이며 그들은 마치 그리스도와 사도들의 예언이 거짓이라도 되는 것처럼 주장할 때도 있다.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또 이런 말씀이 있다. 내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너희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내어 아, 끌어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또 이렇게 말, 이런 말씀도 있다. 내가 아, 아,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이런 종류의 말씀 아주 많다. 그러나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 대적해 싸운 자들이 옛날에 불렸던 것과 똑같은 노래를 자기네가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옛날 사람들은 현재 그들이 지나고 있는 것과 똑같은 확신을 가지고 이런 말을 했었다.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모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무슨 말씀들이 나열된 건가요? 거짓 선지자들은 언제나 이렇게, 그리고 거짓 목회자들은 언제나 이렇게 참된 말씀을 부정하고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깨어 예레미야를 치자, 다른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유지하겠다? 자기네의 권력을 유지하겠다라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게 문제죠. 그리고 자기네들만이 온전한 성전이라고 말하고 선지자들이라고 말하고 율법을 지켰다라고 말하니 참 그거는 옳은 표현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서 참 이것이 얼마나 문제가 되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요 정도까지만 하시죠. 음, 이십오 번이 길기도 하고 어, 중간을 또 끊기는 좀 애매해서 오늘 또 어, 이후의 일정들을 또 보내셔야 되니까. 일단 오늘 어, 정말 간단하게 봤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봤는데 어, 핵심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어, 교회의 본질이 뭘까? 그리고 특히나 어, 목회자의 어떤 그 본질이 뭘까? 목회자라고 하는 그 직분의 본질이 뭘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러면 목회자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 또 성도들은 어떻게 그것을 구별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깊이 생각하셔야 된다는 것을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되지 않으면 어, 이 교회의 본질은 어, 목회자들 스스로로부터도 변질될 수밖에 없고 또 어, 성도들 스스로도 그것이 변질되어져서 결국은 어, 교회의 권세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무너진다라는 건 아닙니다. 교회의 권세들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자유와 연결되면 목회자가 그런 자유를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자유? 말씀 안에 머무르려고 하는 자유가 아닌 말씀 밖으로 내가 목회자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자유, 그걸 자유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목회자의 자유는 말씀 안에 머무르겠다라는 자유예요. 다 밖에 나가도 나는 이 말씀 안에 머무르겠다라고 하는 게 목회자의 진정한 자유예요. 그럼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성도들도 어떤 자유여야 돼요? 심지어 목회자가 말씀 밖으로 넘어간다 할지라도 나는 말씀 안에 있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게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도 많이 나타나잖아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목회자들을 성도들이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본인들이 말씀 안에 있어요. 그리고 말씀 안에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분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 깊이 생각하셔서 말씀을 분별하며 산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그것이 교회의 권세를 유지하고 바르게 진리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중-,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가요. 그래서 진리는 궁극적으로 인간이 결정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대로를 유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칼빈의 또 다른 표현대로 성경을 수납하듯이 진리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그냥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진리는 누가 지키십니까? 하나님 스스로 지키시는 거예요. 성경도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 스스로가 지키셔서, 그러니까 성경 스스로가 지켜질 수는 없죠. 성령께서 성경을 스스로 지키셔서 교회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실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되셔서 교회의 권세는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로부터 나오고 그 그리스도의 권세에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자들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